안녕하세요. 구청장 성장현입니다. 잠시 스쳐갈 줄만 알았던 코로나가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. 봄, 여름 할 것 없이 마스크 착용이 생활화가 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길어지면서 예년 같으면 직접 얼굴을 마주보며 미래교육 한마당 그 시작을 알렸을 텐데, 이제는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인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것은 우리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지원하는 우리 용산구의 노력입니다. 용산 미래교육 한마당도 그 일환입니다. 마을과 함께한 혁신교육 사업의 성과도 공유를 하고 적성과 진로를 알아가는 다양한 프로그램은 물론 코로나로 슬럼프를 겪고 있는 청소년들을 위한 온 마음 힐링 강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용산구는 청소년 여러분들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내년에는 마스크 없이 웃는 얼굴 마주하면서 즐겁게 축제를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끝으로 환절기 감기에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